자, 화면을 조정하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단은 먼저 빔 프로젝터를 정상적인 각도가 램프에서 어, 스크린, 스크린까지 정상적인 각도를 먼저 선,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오프셋 값을 맞춰줍니다. 저 기울기를 통해서 렌즈가 가장 수직으로, 수직으로 화면을 비출 수 있는 오프셋 값을 찾아줍니다. 근데 저 오프셋 값을 맞추기에는 저 빔 프로젝터의 높이하고 중간에 기구물들, 예를 들어 에어컨 날개 이런 것들 때문에 못 맞출 때는 keystone이라는 걸 써야 됩니다. 근데 keystone을 쓰게 되면은, 자, keystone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자, 수직으로 고정해 보겠습니다. 자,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화면을 줄이게 됩니다. 밑에가 넓어지면은 반대로 밑에를 줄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가 넓어지면은 이제 위를 줄여주는데, 이 keystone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서 이만큼 있던 화소를 깎기 때문에, 그러면 점의 개수가 그만큼 적어지기 때문에 선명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삼 이상, 키스톤은 삼 이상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러니까 키스톤을 쓰면 쓸수록 보시면은 글자가 뭉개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선명도가 좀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없애면.
왜냐하면은, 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글자가 깨지죠. 선명도가. 왜냐하면은 요만큼 점의 개수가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일구, 일구이공의 점으로 표시될 선명한 글자가 한 몇백 개가 날아간, 한 오십 개, 육십 개가 날아간 상태에서 글자를 표시하다 보니까 점이 어긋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eystone은 안 쓰는 게 최고 좋습니다. 네, keystone은 쓰지 않는 게 최고 좋다. 자, 이게 원래대로 돌아오면 다시 글자가 선명도가 유지됩니다.